어디 알려줘?
와, 와, 엄청 잘한다. <laughs> 와.
쓰는 거 아니야?
응? 응. 음. 그러면은 협탁에 여기 협탁.
오늘, 오늘 그러면
음. 하게 이게?
그러면은 뭐 협탁에 뭐 올릴 것까지 정한 거야?
응. 응.
어. 그 에어컨 밑에 그 원래 전선 같은 거 있었던 거 같아.
응.
콘센트랑
있었나?
있었어.
응.
티비 놓으라고 놓으라고.
잠깐만.
가자.
냉탕고스. 안녕하세요.
가가 사십칠만 구천 원인데 어차피 여기서 사십칠만 구천 원 티비랑 같이 사시면 그럼 무상으로 이제 그냥 나가는 거고, 고객님이 총 받으시는 포인트는 지금 이백팔십이만 구천.
음.
선택해주세요. 시각장애인 모드로 이동 시 이어폰 자료 수신 중입니다. 발급할 증명서를 선택해주세요.
잘 부탁합니다. 평생 잘 살아봅시다. 음, 음. 언박싱인가? 뭐지?
박수.
치토스 맛이라는데?
진짜?
어. 음.
과자가 매운 거, 맵, 맵다는 게 싫어.
근데 맛은 있어. 음. 음. 와우. 비주얼. 미쳤.
다 익혀서 왔어. 수지한테 얼른 자랑해.
어. 어.
야, 얼굴이 아니라 쏟네, 쏟아. 요즘에 얼굴 나와? 얼굴 나와? 아! 별로 맛있겠잖아? 볶음밥 언제 먹어요?
사장님, 저희 연어 대짜요.
이걸 막 필링을 하면서 어, 염증이 많네요. 이런 거는 염증이 막 피부가 썩었다고 하죠. <laughs> 피부가 썩으셨네요. 이러는데 아, 제 피부가 썩었나요? <laughs> 존나 이러는 거야.
드세요.
조금 열더라고. 열어가지고 몇 분 남았으니까 뭐 이렇게 얘기했더라고.
아, 나도 그때 많이 먹었어.
너네 얘기 들으면서 나 혼자 계속 이러고.
우리 진짜 그때 좀 심하게 먹었어.
너 많이 먹었어.
어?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This stop is Gosak. Gosak.
개신났어. 아, 나 어른이라고.
맥주 마시면 어른이.
어, 아, 나 진짜 소주보다 난 이런 맥주를 마시는 게 이렇게 어른 같지?
근데 어쩔 수 없, 없는 것 같은 느낌인 거지, 지금 그냥.
그래서 지금 그런 거예요. 음, 이제는 어쩔 수 없어. 같이 가는 수밖에 없어. 주사 맞아가면서. 백, 백신 맞으면서.
사 차, 오 차 뭐 계속 나중에 먹는 약 먹고.
어, 음, 걸리면 이제 약 뭐.